노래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일 위 했죠, 이 노래?
네, 일 위 했습니다.
아, 일 위 했잖아. 아, 너무 좋아 노래가.
그래요.
아, 잘한다 얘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도 코딱지만 해갖고 자식들. 아.
자, 그 우리 그 시낭송 한번 부탁드리고 싶어요. 우리 우리 리더이시잖아요.
신앙송이요? 네.
리더이시면서 또 아주 감수성이 예민하시고 풍부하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이렇게 다른 멤버들이 잔잔하게 노래를 불러주시면서 또
네.
눈빛이 아주 깊어요.
이렇게 예?
가을에 어울려요.
깊어요?
시를 하나 읽어주, 읽어주신다고.
예, 우리 캡.
아, 그, 네.
캐비.
그러면은
음.
네네.
네, 제, 제가 이은미 시인의 술이라는 시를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술.
네. 좋아요.
술이라는 시. 이은미 씨가 하면 이거 저희 방송에서 연결되셔서 그 술이라는 시를 어, 읊어주셨던 아주머니 분이시거든요.
네.
이 주부님이신데, 야, 이 시를 우리 캡군이.
아, 그래요? 제가 낭송해 드리죠.
그럼 약간 뭐 음악을 좀 이렇게 뭐라 아무나 불러주세요.
네, 잔잔한 음악 그 네, 멤버들이 불러주세요. 앞으로 보아도 뒤로 보아도 사람의 형상이 분명한데 왜 짖느냐 멍멍 우아사.
정말 숙연해지네요.
예.
어, 야, 조용한 노래 불렀더니 애국가를.
그러니까요.
예.
아, 좀, 좀 분위기 많이 타는 감성이 풍부한 멤버가 누구예요, 혹시?
천지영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무래도.
우리 이렇게 날씨 따라 이렇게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고 뭐 그런.
날씨까지는 아니고요. 일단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좀
어. 어.
네.
멜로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눈물을 자주 흘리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멤버들보다.
어, 진짜.
네네.
어, 술 많이 마시고 이온 음료 먹을 때는
그래요.
<laughs>
어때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어, 이온음료의 왕이죠. 예. 오늘 무대 내려가면 또 우리 원샷 한번 해야죠, 이온음료.
아, 네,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이온 음료. 아니, 이온 음료, 이온
아,
아, 이온음료,
음료.
이현음요?
이온음료.
네, 이온 음료.
네네네, 이현음 해야죠.
<laughs> 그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그래도 좀 아, 눈시울을 적셨던 영화 뭐 있어요?
어, 영화보다는 드라마. 어, 그 조인성 선배님 나오시는
어, 드라마 뭐?
어.
아,
뱀 그거 보고 굉장히 사랑을 하고 싶다는 감정을 느낀 것 같아요.
어, 사랑한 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안 하고 있어요.
없어요?
네, 지금 하려고요.
하려고?
네.
음.
상대는?
정하고 있어요, 지금.
아, 상대는 그랬더니 저쪽에서
어. 너네, 너네 술이 과했니? 어, 그래요. 자, 뭐 해외로 지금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데 어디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어.